네, 안녕하세요. 허스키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육일 월요일이고요. 오후 한 시 이십이 분입니다. 지금 시간은. 어, 기생충 주식 매매 기법을 말씀드리면 이게 이제 선물에서 온 개념입니다. 선물 같은 경우는 뭐예요? 선물은 위로 올라가도 수익 낼 수 있고 또 하락하더라도 에, 매도의 포지션을 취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선물 개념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래 위로 다 먹을 수 있는 게 선물이잖아요. 예, 근데 잘못되면 이제 급등해가지고 손실이 나는 경우가 아, 선물에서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 부분을 이 저 같은 경우는 이 기생충 매매 기법에서는 뭐냐면 절반을 이제 몰빵을 했어요. 제가 가진 모든 재산을 한 종목에 몰빵을 했어요. 몰빵을 했는 해서 백 주가 있어. 만약에 백 주가 있어. 그러면은 오십 주를, 오십 주는 무조건 장기 투자로 그냥 넣어두는 겁니다. 그냥 오르면, 급등하거나 오르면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무조건. 나머지 이제 오십 주 가지고 초단타 매매를 하는 거죠. 매일매일. 매일매일 할 수도 있고 기회가 왔을 때. 그러니까 이거는 이 나머지 오십 주는 뭐예요? 예, 하락 흐름일 때, 예, 고점에 팔고 하락 흐름 또는 상승 흐름일 때 당일 고점에 팔고 저점에 사겠다는 거 아니에요. 예, 당일 고점에 팔고 저점에 사겠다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보유 수량을 늘리든가 아니면 보유 수량을 현재 가지고 있는 백 주를 유지하면서 그 차액인 뭐, 뭐 일, 이 퍼센트면 현금을 뭐 이, 삼만 원, 뭐 많게는 십만 원, 이십만 원을, 어, 현금을 확보하면서 이걸 장기 투자 개념을 가져가는 거죠. 그럼 만약 이게 이제 전체적으로 네가 파-, 내가 파-, 판단을 잘못해서 계속 하락한다 그러면은 계속 절반 매매로 수량을 계속 늘리는 거예요. 이렇게. 예, 계속 늘려나가면서 버티는 거예요. 이렇게. 예. 예, 이, 이게 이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기생충 매매 기법입니다. 기생충처럼 그 숙주에, 예? 숙주에 살면서 야금야금씩, 어, 수익을 계속 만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걸로, 어, 현금을 확보하면서 현금으로 생활비를 벌 수가 있으면서 현재 그 가지고 있는 보유 수량을 계속 유지하거나 더 늘리거나, 예. 그러면은 어느 순간에 내가 판단한 시점에서 이 주식이 급등을 해준다면, 어, 뭐 굉장한 수익이 나올 것이고, 급등을 안 하고 급락을 하게 되더라도, 예, 계속 이렇게, 예, 어, 그 평균 단가를 낮추면서 현금을 확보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어려운 점은 뭐냐면, 이게 이제 초단타 매매와 이 장기 투자를 겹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욕심이 생겨요. 예, 초단타 매매에서 하다 보면 욕심이 생겨요. 그래서 예전에도 실패했던 게 이걸 몰빵을 해가지고 다시 또 몰빵을, 몰빵을 해서 위에서 팔고 밑에서 다시 살라고 했는데 이게 또 급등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다시금 아 이것도 급등하느냐고 또 샀다가 샀는데 다시 또 몰빵을 했는데 또 뭐 급락이 나오고 이러면 손실이 더 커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절반 매매로 절반은 확실하게 그냥 장기 투자로 가져가야 돼요. 아 이거 이것이 나는 어, 이익을, 이익금만 만족한다는 이런 개념이 없이 욕심을 더 내겠다 하는 순간 이게, 아, 이 기법이 성립이 안 돼요. 이게 굉장히 보기보다는 쉽지 않은 매매 기법입니다. 대신 어, 오르든 내리든 상관없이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예, 이게. 그래서 요 장점을 한번, 예, 살리려고, 예, 살려보려고 오늘부터, 예, 다시 한번, 예, 이 기법 기생충, 예, 제가 요, 예, 기생충이 가장 알맞은 것 같더라고요. 예, 기생충. 예, 예, 숙주에 기생하면서 자신을, 숙주가 죽는 걸 원치 않는 거죠. 예, 이 기생충은 숙주가 원, 죽는 걸 원치 않습니다. 저도 어, 그래갖고 이거는, 어, 좀 급등락하면서도 안정적인, 예, 그러니까 망하지 않을 기업에 넣는데, 어, 등락폭이 좀 심하다 그런 종목에, 어, 굉장히 많죠. 예, 하루에 최소한 삼 퍼센트 내지 오 퍼센트는 아래 위로 상하로 움직여주는 주식이 좋습니다. 그래서 의외로 이제 우선주에 이게 맞을 수가 있어요. 우선주에. 예, 폭이 크니까 상하폭이. 근데 우선주도 나 간다 하는 장대봉이 나와줘야 돼요. 이걸 할 때는. 예. 안 그러면 이제 폭이 너무 적어가지고, 예, 움직임이 너무 없으면 이 기법은 성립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예. 그래서 오늘 이제 에스케이 우선주 오전에 이 기법을 시도했습니다. 그래서, 어, 예전에는 이거 절반 매매로 그냥 절반을 판다는 개념으로 그냥 한 번에 그냥 절반을 팔아버렸는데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게 문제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어, 단계적으로 뭐, 뭐 이 퍼센트면 이 퍼센트, 삼 퍼센트면 삼 퍼센트 이렇게 열 주씩, 예, 오십 주면 뭐 열 주씩, 열 주씩 이렇게, 이렇게, 예, 분할 매도로 접근을 하고 당일 고점에 팔았으면 다시 또, 예, 분할 매수, 매수할 때는, 예, 분할 매수를 해도 되지만 저는 그냥 매수할 때는 어느 지점에서 그냥, 예, 전부 다 그냥 매수하는 편입니다. 예, 이게 분할, 분할 매수로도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스케이 우선주 오전에 십칠만 이천 원에 팔고, 예, 이십 주를 매도했고요. 그 다음에, 음, 나머지 이제 그 위로 몇 개 걸어놨는데 매도가 안 되고 뭐 십칠만 삼천오백이 오늘 최고점이니까요. 아직까지는, 예, 오후에, 오후까지 그, 매-, 체결이 안 돼서, 어, 기다렸다가, 어, 오후 한 시쯤에 십칠만 원이 안 무너지더라고요. 저는 십칠만 원이 무너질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안 무너지더라고요. 그래서 십칠만 원에 에, 재매수 이십 주를 해가지고, 예, 그 차액인 삼만 원 정도 지금 수익을 오늘 냈습니다. 아마 하루에 한 번 정도의 단타 매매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크게 뭐 여러 번 매매하기에는 조금, 어차피 지금 이, 이 이렇게 이제 기생충 매매하는 최고의 목적은 장기 투자를 장기간 가져가면서 그 어, 도박 그, 단, 그러니까 도박의 그 재미를 계속 느끼면서, 예, 돈 모아가면서 생활비를 벌면서 이렇게 장기간 좀 이 주식을 가져가자 하는 개념입니다. 예, 이 개념은. 예, 그게 최고의 목적이기 때문에, 어, 뭐 단타 매매가 뭐 몇 프로 먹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단타 매매를 성공했다는 거, 이게 중요한 겁니다. 당일 뭐 일 퍼센트의 수익이라도, 어, 단타 매매를 낼 수 있다면, 예, 만족하는 습관을 길들이려고 노력합니다. 물론 이 기법도 문제점을 찾아내려면, 예, 한도 끝도 없습니다. 예, 한도 끝도 없는데 그냥 해보는 거죠. 뭐 다른 기법 이것저것 해봐도 안 되니까, 안 되니까 하는 거예요. 안 되니까 해봐도 나에게 맞지도 않고, 아, 이 기법이 좋아, 아, 좋은 건 나, 당신은 좋을 수 있어. 근데 나는 맞지 않는다는 거. 예? 그러니까 나에게 맞는 거를 지금, 예, 저도 찾아가는, 이, 이게 찾아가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또한 마, 그 나이에 따라서 또, 어, 한 방을 노리던 이십 대가 있고, 그다음에 두 방을 노리던 삼십 대가 있고, 이제는 한 방, 두 방 아니고 한 열 방을 노리는, 예, 사십 대가 된 거죠. 오십 대가 되면 또 이제 뭐 스무 방, 이십 방을 노리겠죠. 예, 점점, 예, 어, 뭐 급등한, 급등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사라질 겁니다. 예. 그래서 뭐, 뭐 그냥 해보고요. 예, 이 기법도 해보고 여러 가지 시도해보고 안 되면, 안 되면 그때 다시, 예, 뭐 다른 기법을 찾든가 하겠습니다. 현재는, 예, 될 수 있으면 이걸, 예, 만족하는 습관을 길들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적은 수익이라도, 예, 만족하는 습관을 길들여서, 예, 지금 너무 용돈이 없기 때문에 지금 밖에도 못 나가고 있습니다. 예, 용돈이 너무 적어서 어떻게 하든 지금 <laughs> 용돈을 지금 만들어야 되는 지금 상황이라서, 예, 이 기법을, 예, 다시금, 예, 채택 안 할 수가 없네요. 예. 예, 오늘부터 시작했습니다. 예, 기생충 주식 매매 기법, 예, 허스키, 허스키김이 새로 만든 겁니다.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